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요일은 삼성 10만원 가기 전에 실적 2200% 증가한 HBM 대장주, 지금 사면 3배 이상 상승할 겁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게 <coughs> 이런 시황적인 방송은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좀 있는데 단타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시황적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 방송하기 좀 안내드린다고 하면은 만약에 내가 단타를 희망한다 아니면 단기 매매를 희망한다 하시는 분들은 늘 뭐 하시면 된다. 자, <coughs> 이런 식으로 제가 오늘도 뭐 손절이 없을 수는 없죠. 오늘도 HB솔루션이라든지 MFM 코리아 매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꾸준하게 거의 매일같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데, 자, 이런 단타 매매는 이 멤버십 방송 <coughs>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런 단타 매매와 함께 무엇을 해볼 수 있다. 자, 저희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스윙 매매, 자, 레몽레인이란 종목 이렇게 알려드리고 3월 7일에 알려드리고 레몽레인이 2연속 이렇게 상한가 가는 것처럼 단기간에 한 80% 먹는 것처럼 단타라든지 단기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하시면 된다? 이 멤버십 영상을 좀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시황적인 부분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들 뭐 2배, 3배, 10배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은 다 어떤 느낌이냐? 자, 이렇게 한국 BLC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제가 2월 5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소개시켜드리고 어떻게 돼요? 시간이 걸려서 지금 약 3배 정도 상승했죠. 자, 시간이 걸려서. 자, 그리고 오늘 또 TFE라는 종목도 올라가고 있는데 이 당시에도 삼성전자 10만원 간다라고 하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5월 25일 6월 주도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어떻게 되고 있다. 자, 5월 달에 소개시켜드리고 <coughs> 6월 달부터 급등이 나와주면서 지금 주가가 5배 정도 상승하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시황적인 부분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대신에 굉장히 크게 가는 그런 종목들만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드린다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끝까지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은 삼성을 통해서 실적이 2200%나 증가한 분명히 앞으로의 정말 3배 이상 올라갈 만한 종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전자를 여러분들이 안 볼 수가 없는 게, 자, 오늘장의 삼성전자가 어떻다? 오늘 삼성전자가 <coughs> 고점까지 약 6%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아니 뭐 6% 가지고 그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삼성전자 6%라고 하면요, 우리가 저가형 스몰캡 종목을 이야기했을 때는 몇 퍼센트다? 이미 상한가 두 방, 연상한가 같다라고 할 만큼 굉장히 이미 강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삼성이 과연 이런 상승이 왜 나오는 것인가, 앞으로의 주가 상승 모멘텀이 될 것인가, 이런 상승폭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 좀 알아야 되는데 이 상승이 왜 나와요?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가 굉장히 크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랑 엮이니까 뭐 한다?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한다? 삼성전자가 HBM, 그러니까 엔비디아 이제 잭슨황이 CEO가 뭐라 해요? 삼성전자 HBM을 <coughs> 테스트 중이고 기대가 굉장히 크다. <coughs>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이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이 HBM에 대한 매출, 수요 이런 것들이 뭐가 된다? 삼성전자 굉장히 이제 기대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지금까지는 HBM이 뭐였습니까? 삼성전자가 아닌 SK하이닉스가 독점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SK하이닉스가 당분간 독주 예고하면서 이 모든 HBM에 대한 것들, 이 엔비디아에 납품하면서 사실 뭐 독점하고 있는 독점 납품 관련되어 있는 이런 모멘텀으로서 SK하이닉스가 이제 지금까지 이슈가 됐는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SK하이닉스도 어떻게 됐어요? 자, SK하이닉스도 이런 HBM, 엔비디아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 연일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지속적인 뭐가 됐다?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앞으로 사실상 우리가 뭐 기대해 볼 수 있습니까? 이 엔비디아의 HBM, 삼성의 HBM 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신고가 랠리, 앞으로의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모멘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작년부터만 봐도 뭐라고 했어요? 외국인이 뭐한다? 사상 최대 순매수라고 한다고 하면서 삼성전자만 <coughs> 작년에 약 17조를 사들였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올해 블록딜을 통해서 삼성전자만 뭐한다? 이미 2조가 넘어가는 금액, 그리고 블록딜을 제외하고서도 이번 연도에 장중에 실질적인 매수 금액을 봤을 때 삼성전자만 지금 외국인이 뭐하고 있다? 지금까지 20조가 넘어가는 약 매수 물량을 확인했을 땐 23조 정도의 매수 물량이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매를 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삼성전자의 차트를 봤을 때 자, 2023년도 그리고 지금까지 주가 올라가는 이 흐름을 봤을 때 우리가 상단의 이 전고점을 계산해 보면은 외국인들의 평단이 얼마가 나온다 했습니까? 약 7만원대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통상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평단 대비 얼마 정도는 최소 올려놓는다? 50% 정도는 올려놓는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럼 지금 자리에서 7만원을 기준으로 하면 우리가 삼성전자를 최소 얼마를 볼 수 있어요? 최소 10만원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10만 전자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10만원 돌파와 함께 개인들의 매수세와 함께 더 큰 상승이 나와줄 확률이 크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삼성전자의 신고가 랠리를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제가 과거부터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그럼 여기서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갔을 때 중요한 건 무엇이냐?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삼성전자가 이 신고가를 가면 뭐 한다 했어요? <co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피 지수와 뭐 한다? 차트가 굉장히 똑같다라는 거죠. 차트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삼성전자 횡보할 때 코스피 횡보, 삼성전자 올라가니까 코스피 올라가고, 무너지니까 무너지고, 올라가니까 올라가고, 무너지니까 무너지고, 올라가니까 올라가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여기서 10만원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날린다고 하면은 코스피 역시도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신고가 기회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뭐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공격적인 매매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앞으로의 상승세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기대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삼성전자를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살 것인가 라는 걸 놓고 봤을 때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죠. 삼성전자 상승폭은 뭐 할 수밖에 없다. 올라가는 상승폭이 둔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 이제 신고가 가봐야 뭐 한다 했습니까? 가봐야 지금 <coughs> 10만원이라고 하면 50%라고 했죠. 근데 전에도 얘기했지만 삼성뿐만 아니라 지금 이 SK하이닉스도 사실은 뭐였다? SK하이닉스도 지금 시장에서 이런 HBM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SK하이닉스가 지속 신고가 랠리를 가지고 왔지만 뭐 2배, 3배, 4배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에요. 올라가봐야 몇십 퍼센트 이렇거든요. 자, 근데 이 HBM 관련되어 있는 엔비디아를 통한 HBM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서는 뭐 하고 있어요? 삼성 역시도 이제 HBM에 대한 이런 사용 기대가 있는데 HBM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기존 SK하이닉스 관련 수혜주였던 한미반도체 뭐 하고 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HBM 칩 생산의 핵심 장비인 TC본드가 뭐 SK하이닉스에 공급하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에서 SK하이닉스로, SK하이닉스에서 엔비디아로 이어지는 value chain이 구축이 되면서 주가가 10배 이상 상승하죠. 그러니까 SK하이닉스보다도 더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뭐예요? HBM을 우리가 삼성 제품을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삼성전자를 살 게 아니라 삼성전자 상승과 함께 한미반도체처럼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사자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반도체 AI 열풍과 함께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어요. 분명히 최고의 매수 기회는 맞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022년도 6월 달에 55,000원부터 60만원까지 삼성전자 지금 가격에 몰빵해야 될 이유를 정확하게 공개한다라고 하면서 이 당시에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자, 삼성전자 어떻게 됐다? 분명히 제가 매수해야 되는 이 빡 구간대 딱 잡아드리고 나서부터 어떻게 돼요? 자, 평단 57,000원대로 계산해봤을 때 이제 주가 올라봐야 몇 퍼센트? 50% 올랐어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HBM 관련되어 있는 한미반도체 몇 배? 10배. on-device 관련되어 있는 우리 제주반도체 몇 배? 10배. 그리고 CXL 관련되어 있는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든지 이런 것들 몇 배? 10배. 그러니까 이미 뭐예요? 이 관련되어 있는 삼성전자가 아니라 SK하이닉스가 아니라 관련 반사 이익의 수혜주들이 몇 배씩 올랐다? 막 10배씩 올랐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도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엔비디아를 통한 HBM 반사이익으로서 삼성전자를 살 게 아니라 삼성전자가 지금 10배 간다? 아니, 갈 수야 있겠죠. 삼성전자가 1년 만에 10배 간다? 제 불알 두 쪽 걸고 못 갑니다. 진짜 이게 뭐 10년, 20년 걸리겠지. 어떻게 삼성전자가 1년 만에 10배 갑니까? 절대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10배 갈 종목을, 뭐 5배 올라갈 종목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뭘 사야 된다? 삼성전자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수혜주, 반사이익, HBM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는 모멘텀의 수혜주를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관련 수혜주로서 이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오늘은 뭐다? 코닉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이에요. 보다시피 AI 시대 필수, HBM 성장 따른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coughs> 특히나 여기 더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까지 있어요. 2차 전지를 기반으로 한 확장성이 기대돼요. 2차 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까지 부각되죠. 자, 그래서 보면은 특히나 코닉 오토메이션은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1tier vendor사 장비에 탑재돼 공급되기 때문에 뭐한다? 아무래도 이 직접적인 연관 관련 수혜주를 우리가 좀 엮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적 같은 경우도 보면은 오늘 간보가 나오긴 했는데 영업이익은 줄었어요. 2022년 대비 영업이익은 줄었지만 당기순이익이 몇 배? 2200배가 증가했습니다. 2200배. 2200배가 아니죠. 정확히 2200%입니다. 이거 제가 썸네일 수정했는데 2200배가 아니라 2200%예요.
실적도 증가한 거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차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바닥에서 이렇게 상방 추세 곧 3,000원대 강하게 뚫어내면 큰 상방이 나올까 생각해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못해도 3배 정도는 더 노려볼 수 있는 구간대가 나오지 않나 좀 생각하면서 코닉 오토메이션 눈여겨보시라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시황적인 부분에 이런 가격 전략까지 내가 궁금해요. 아니면 뭐 단타 이것도 좀 하고 싶어요 하신 분들은 제가 매일 단타를 안 해드려도 주에 1회 정도는 진행해드리고요. 가격 전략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가격 전략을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면요, 뭐한다? 딱 가격까지 분할매가 되고 다음날 이제 상한가 나오는 거 우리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단타 같은 경우도 보면 알겠지만 이 딱 보면은 이렇게 당일의 상한가까지 우리가 수익 도달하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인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